네, 안녕하세요. 자돌이 게임하는 티비의 자돌이입니다. 어, 네, 오, 오, 제가 처음으로 마크를 해봤죠. 마크를 영상으로 <clears throat> 찍, 찍, <clears throat> 찍고 있는데요. 네, 이게 그 제가 평소에도 마크를 즐기던 게임인데 이게 스킨이 맨날 다운로드 받아서 했거든요. 마크 스토어에서. 그런데 그런 게 좀 그런 것 같아서 오늘 이, 제 스킨을 보시면 이게 기본 스킨이죠? 오, 이, 이런 게 왜 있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런 걸 끼-, 아무튼 이게 왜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런 걸 끼고 어, 되게 상당한 분들의 유튜브를 보고 많이 했어요. 뭐 이런 것도 있고, 어, 요런 자동문 이런 것도 따라했고, 아무튼 되게 상당히 많이 따라했거든요. 여기 포켓몬들 보이세요? 어, 물론 제가 건축, 그냥 직접 건축한 것도 있는데, 어, 포켓몬들을 램램티비 이런 식으로 했는데요. 어, 이게 여기 포켓몬들 중에서 눈에 띄죠? 어, <laughs> 마크에는 이게 병아리가 존재를 안 하죠. 나중에 제가 지금 아직 좀 버전이 낮아서 그런데 나중에는 이게 나올 수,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근데, 어, 이, 이 지금 이거 병아리 만들기는 뭐, 그 모든 분들이 만들 수 있는 저기로 제작돼 있는 거고요. 이 혀랑 눈은 아마 없, 어, 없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건 따로 이따 비슷한 걸로 대체해 드릴게요. 네, 일단 먼저, 어, 필요한 걸로 정리를 해봅시다. 잠시만요. 이건가? 아, 그냥이네. 아, 이게 자동이가 그냥 무작정 아무거나 만들다가 우연히 일치하게 된 거여서, 아니, 우연히 이런 모습이 나온 거여서, 이게 뭐지? 이게 뭐야? 오, 비 온다, 비 온다. 소리 낮춰볼게요. 아예 제가 그 치트 같은 걸 못 써, 쓸, 못 쓸, 어, 치트를 할 줄을 몰라요. 어떻게 하는지 모르거든요. <laughs> 네, 치, 그래가지고 그냥 비오는 상태로 진행할게요. 죄송합니다. 네, 일단 보시면은 다리 간격은, 잠시만요. 어, 이게 다 이렇게 파서 볼게요.
여러분들 보시기, 아니, 보시기 편하게 예, 보이시면 하나, 둘, 셋, 넷. 가 두, 간격은 두 칸으로 이렇게 해주, 이렇게 만들어주시, 일단 그, 아, 말 꼬였다. 네, 이렇게 사-, 두 개, 두 칸 간격으로 벌려주세요. 예, 두 칸 있죠? 음, 이 정도면 되겠다. 그리고 앞에는 이게 그, 아까는 자작나무 울타리였고요. 이번에는 이거 참나무 판으로 이렇게 깔아주고요. 깔아줍니다. 그 다음에는 이 병아리 길이는 상관이 없어요. 그냥 작게 만들고 싶으면 작게 만들어도 되는데 이 정도면 적당하거든요. 이게 왜냐면 집 비슷, 집 같은 거여가지고. 그러면 자돌이는 몇 칸 간격으로 했냐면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여섯 칸, 일곱 칸 간격으로 했고요. 일곱 칸. 그리고 이게 일곱 간격이래. 일곱 칸으로 했고요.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리가 네 번째 칸이니까 여기가 네 번째죠. 그리, 그리고 뒤에로 하나, 뒤에 세 개. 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리고 여기는 마찬가지로 세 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해주시면 일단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게 다리를 이어줘야죠. 아니, 그 몸을 이어줘야죠. 이렇게 그냥 그 이어주시, 여기 두 칸 이어주시고 그냥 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자돌이도 이게 마크를 잘하는 건 아니어서 음, 죄송합니다. 네, 그리고 위로 간, 위 칸 볼게요. 이걸 포함하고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여섯 칸인데, 여섯 칸인데 일단 네 칸만 할게요. 이거 앞부분이죠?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까지 해주, 네 칸까지 해주고, 한 칸은, 오이? 뭐야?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이네요. 이렇게 해주시고요. 총 세 칸만, 이게 요건 이미 설치를 해줬으니까 세 칸만 설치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냥 메꿔주고요. 어, 그 다음이 그, 그리고 지금 요 정도 했으면 입을 만들어줘야 하는데요. 입은 매우 간단합니다. 일단 여기서 가운데 두 칸을, 어, 이게 분홍색 콘크리트로 했는데요. 자돌이는. 어, 이게 꼭 분홍색 콘크리트가 아닌, 뭐 이런 걸, 그 뭐지?
그 분홍색 양털 같은 걸로 해도 되고요. 이런 건 상관없습니다. 근데 이게 콘크리트가 없는 분들은 다른 걸로 해주셔도 상관없고요. 그건 그냥 자기 개인적인 생각이겠죠. 그 다음은 자작나무판으로 여기서 이게 유, 위로, 아니, 이렇게 위로 향하면 안 되고요. 이걸 아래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하면 딱 붙죠. 그러니까 여기서 한 칸 해주시고 요렇게 한 칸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또 한 칸. 그 다음에 요렇게 했으면 일단 비슷해졌, 살짝 비슷해졌죠? 그 다음에 이제 눈을 바로 옆에 한, 에, 한 칸, 두 칸 해주시고 노란 색깔, 노란색 양털로 메꿔주세요. 아, 그리고 노란색 양털이란 걸 설명 안 드렸는데, 어, 다른 블록도 상관없어요. 없어요. 다른 색깔로 해도 되고, 근데 이게 꼭 노, 노란색 양털이, 그 뭐라 해야지? 그 노란색 양털이 좀 더 이쁘죠? 음. 노란색 양털이 되게 부드러운 것까지 표현을 잘해준 것 같아요. 솜털까지. 이렇게 해줬고요. 네, 일단 이렇게 하면은 얼굴 부분은 완성입니다. 네, 간단하죠? 그 다음에 요렇게 이렇게 일단 줄, 줄은 아까 여기 얼굴 높이랑 똑같이 여기 맨 밑에까지 포함해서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여섯 칸. 그러니까 총 다섯 칸 쌓아주면 되죠. 쌓을 땐. 그냥 저기 얼굴 부분이랑 노, 높이는 똑같이 해도 되고요. 네, 이렇게 지금 저는 나중에 하얀색이랑 검은색 이런 애도 만들 예정이고요. 네, 가족 오셨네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 이렇게 쌓아주시면 매우 일사하죠. 매, 매우 똑같죠? 네, 자, 잠시만요. 아, 됐다. 어, 지금 요, 아, 이렇게 해서 천장도 메꿔주세요. 요렇게, 요렇게 해주시면 일단 병아리 몸체는 완성이고요. 네, 병아리의 날개라고 해야 할까요? 뭐 사람한테도 팔 같은 존재인데 병아리가 날 순 없지만 그래도 새 종류 비슷한 거니까 날개는 있어야겠죠. 일단 한 칸, 두 칸 띄고요. 여기서 눈이랑은 눈 바로 옆에서 하나, 둘, 아니, 둘, 셋. 이렇게 눈 한, 눈 한, 바로 앞 밑, 눈 하나 바로 앞 밑이죠. 이렇게 세 칸 해주시고요.
똑같이 세 칸 해주십니다. 똑같은 서, 아, 똑같이 세 칸 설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딱 한 칸 이렇게 해주시면 일단 어, 엥? 왜 살짝 달라 보이지? 아, 여기 한 칸 더, 한 칸 더 설치해 주시면 삼 곱하기 삼, 그러니까 총 아홉 개가 설치가 되죠? 그 다음에 하나 설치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에, 되시고요. 그리고 얘도 반대도 똑같이 한 칸, 하나, 둘, 셋. 아, 제가 이게 폰마크여가지고 되게 느려요. 다른 분들에 비하면. 그런 거 좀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이렇게 똑같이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coughs> 그러면 일단 병아리는 완성이고요. 아니, 병아리 모양은 완성이고요. 굉장히 간단하죠? 네, 그리고 여기 이렇게 내려와 주시면, 아, 그리고 실수를 하나 했거든요. 여기서 딱 한 칸을 이제 파주시고 총 두 칸을 남기고 여기를 파주세요. 깜빡했네요. 요렇게 해주시면 되겠고요. 이거 왜 뚫, 아, 맞다. 이렇게 해주시고요. 여기는 음, 메꾸지 마시고 그냥 기다려주세요. 이렇게 해주시면 일단 계단 이렇게 이쁘게 완성했고요. 요런 게 만약에 싫으시다 하시면은 요런 예, 이런 나무로 이 계, 이런 계단으로 요렇게 식으로 해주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어, 그 다음에는 어, 집이면은 뭐가 필요할까요? 네, 그렇습니다. 문이 필요하죠, 문. 네, 여기 한 칸 쌓, 한 칸 쌓고, 어디 있냐? 문이, 문이, 문은 아무거나 상관없어, 없어요. 근데 자돌이는 개인적으로 이 문이 가장 그 어울리는 것 같아서, 어, 이 문이 정글나무 문. 다르게 불릴 수도 있죠, 다른 버전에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요. 어, 그 다음에, 어, 이게 그냥 대부분 손으로 이렇게 여시잖아요. 이건 당연한 거긴 한데, 자돌이는 가바판을 되게 자주 사용해요. 뭐, 어떤 분들은. 이렇게 해주시고, 가바판 설치하실 분은 이렇게 해주시면, 가바판이 꼭 철문 같은 거에만 적용되는 게 아니고, 그냥 모든 것에 적용이 되는 거기 때문에, 어, 사용해 주시면 되겠고요. 어, 요렇게 파주시고, 네, 일단 요렇게 파주시면, 네, 완, 이렇게 파주시면 완성이고요. 음, 따로 인테리어는 그냥 그, 그냥 시청자분들께서 알아서 해주시면 돼요. 뭐 요런 것도 자, 나는 이런 게 필요 없다 하시면은 뭐 이렇게 부셔주셔도 되고, 아니면 이게 그냥 올라가기 싫다 하면 또 이렇게 설치해 주셔도 되고. 네, 이거는 각자 그 취향, 취향이니까 그냥 알아서 하시면 되겠고요. 얘는 뭐 이런데 화로 설치해도 되고, 상자, 엔더, 엔더 상자, 뭐 셜커 상자, 화로, 아니, 작업대, 똑같은 것만 계속 얘기하네요. 하여튼 그런 식으로 생활용품이나 꾸미는 용도 그런 것을 사용해 주셔도 괜찮을 것 같네요. 근데 굉장히 좁죠, 좁죠? 그래가지고 요런 데는 필요한 생활용품이나 아니면 비밀기지, 약간 그런 <coughs> 그런 쪽으로 사용하는 게 더 좋을 것 같다 생각드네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어, 그, 뭐, 병아리 집 만들기 컨, 아, 병아리 집 만들기가 끝났고요. 네. 어, 일, 그리고 제가 도티님 유행어를 너무 많이 따라한 것 같았죠. 그러니까 좀 바꿀게요. 음, 뭐라 해야, 뭐라 해야 할까요? 네, 음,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네, 아무튼 이런 거는 잘 모르겠고요. 그냥 구독자분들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 아, 아무튼 여기까지였고요. 어, 여기까지였고요. 음, <laughs> 아, 말이 꼬였어. 아무튼 여기까지였습니다. 지금까지 병아리 만, 집 만들기가 였습니다. <laughs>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laughs> 뭘 해야 할지 모르겠어. 오, 쌍둥이다, 쌍둥이. 네, 그럼 이만 안녕히 가세요.